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총 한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총 오 층짜리 건물입니다. 주차장도 지금 보시면 완비가 돼서 제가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게끔 나왔습니다. 어, 다른 빌라와 조금 틀리게끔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요, 빌라인데 치고는 젖주차 없이 깔끔하게 일렬 주차로 지금 완비가 돼 있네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주차하시기도 편하게끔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러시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리뷰를 함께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근데 여기 타입은 지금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분양 사무실로 쓰여져 있는 일 호, 이백일 호 타입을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여기는 굉장히 신기하게 막 사 층 뭐 타입이 굉장히 많거든요. 먼저 전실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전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총 세 칸의 키 큰 장 신발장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 문양을 줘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지금 화이트, 화이트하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부띄움 시공으로 해서 바닥은 또 이렇게 보시면요, 자주 신는 신발을 밑에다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문은 화이트 톤으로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 화이트하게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어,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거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햇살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어, 남향 구조다 보니까요, 이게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어요. 아트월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다시피 wainscoting 마감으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깔끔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거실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소파월 같은 경우도요, 사, 오인용 소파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이 소파월과 아트월 간의 거리가 한 삼 미터밖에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작은 듯한 느낌이 있지만 거실이 넓다 보니까요, 넓은 개방감을 갖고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으시고요. 보시면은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어요. 냉장고 자리도 이쪽으로 지금 보시면은 편하게끔 놓을 수 있게끔 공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 있어요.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 이렇게 의자만 놓으신다면은 바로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상부 쿡탑 하이라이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후드까지 또 깔끔하게 모양을 맞췄고요. 싱크대 홀 또한도 굉장히 깊숙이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이쪽에다가 따로 뭐 밥솥이라든지 전자레인지라든지 놓을 수 있게끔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조금 별도로 비치가 돼 있어요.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리고 이렇게 창고용으로 뭐 시스템 선반 놓으셔도 깔끔하게 팬트리 공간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이런 형태로 지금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별도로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주방이 굉장히 넓어요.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어, 현-, 인테리어 자체가 화이트 톤이다 보니까요. 굉장히 깔끔하고 조명 색깔도 굉장히 이쁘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안방부터 안내를 도와드리면은 안방은 이제 강마루로 시공을 해놨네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안방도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침대 이렇게 놓으시고 책상 놓으셔도 되는데 이쪽으로 보시면은 별도의 파우더룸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게 아치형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깔끔한 모습을 주고 있네요. 그리고 베란다 자리가 별도로 안방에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습니다. 뭐 세탁실을 이쪽으로 쓰셔도 되고요. 베란다 자리가 한 개가 더 있거든요. 그쪽으로 세탁실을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쪽은 넓게끔 사용을 하시면 되게끔 나와 있고요. 안방도 사이즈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붙박이만 아마 설치하시면은 완벽할 것 같습니다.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파우더룸으로 이런 형태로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구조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메인 욕, 아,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인데요. 어, 핑크톤, 화이트톤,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살짝 애매하긴 합니다. 가능은 하지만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진 않고요. 그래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다행히 조금 나온다는 게 다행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 깔끔하게 안방에 파우더룸, 드레스룸까지 있었으면 더 완벽했을 텐데 그게 조금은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 방. 와, 여기는 두 번째 방도요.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어요. 햇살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쓰리베이 구조로 돼 있네요. 쉽게 말해서는 거의 뭐 아파트 형태로, 아, 정확하게는 포베이입니다. 포베이로 구조가 나와 있어요. 보니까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파트형 구조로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여기도 책상 놓고 붙박이 놓고 책상 놓으면은 침대 놓고 문제 없을 정도의 방 사이즈가 잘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도 여기도 보시면은 어, 베란다, 여기가 이제 베란다가 딸려 있어요. 이쪽으로 이제 창문 똑같이 포베이 형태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아마 세탁실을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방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는데 이렇게 붙박이가 나져 있어요. 공간이 별도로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하게 공간이 나져 있다 보니까요. 여기에는 침대하고 책상만 놓으셔도 문제 없을 정도로 깔끔한 공간 확보할 수 있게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아니면은 뭐 서재로 사용을 하셔도 될 만한 사이즈가 잘 나오고 있네요. 어, 이렇게 붙박이 있는 게 가장 좋아요, 진짜. 그리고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이제 메인 욕실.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당연히 해바라기 샤워는 기본이죠. 거기에 코너 선반까지 또 두 개가 들어갔습니다. 세면대가 굉장히 이뻐요. 동글동글해서 변기까지 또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슬라이딩 선반으로 해서 다 수납 공간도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역시 메인 욕실은 그래도 완벽하게 파티션만 추후에 설치를 하셔가지고요. 더 이쁘게 꾸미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구조 같은 경우는 방 세 개, <clears throat> 화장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으시고요. 베란다는 두 개짜리 나오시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마감으로 많이 해놨고요. 어, 햇살도 잘 들어오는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현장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